통계청이 발표한 2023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인구의 재혼 건수는 5,308건이었습니다. 한국의 전체 혼인 건수는 줄어드는데 반해 늙음하게 이혼하고 늙음하게 재혼하는 사람은 무지 많아졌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혼, 재혼 전문가들은 황혼이혼 원인과 예방법이랍시고 이런 조언을 합니다. 나이 들수록 함께 있는 시간을 줄여라. 같은 취미를 가지지 마라. 부부는 서로 어울리지 않는 게 좋다. 끼니는 각자 알아서 챙겨 먹어라. TV는 아내 것이다. 보고 싶은 게 있으면 한 대 더 사라. 2016년 영국 통계에서는 이혼한 사람 중 22%가 이혼을 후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혼하기 전에 더 생각을 했어야 했는데 라고 답한 사람이 54%, 기회가 한 번 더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 사람이 42%, 아무리 이혼이 늘어나고 있다 해도 함부로 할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은 나이들어 이혼하고 재혼하는 문제에 대해 철학자 김형석 교수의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년에 재혼하는 게 맞을까요? 부부가 백년해로 하는 것만큼 큰 복이 있을까 싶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끝까지 함께 못하는 일이 생기기도 하니까요. 예전엔 나이 들어 팔자 고치는 것을 남부끄럽게 여기기도 했어요. 하지만 100세 시대잖아요. 노년에 혼자 되면 재혼하는 게 맞을까요? 내 아내는 23년간 병중에 있었어요. 60대 중반에 뇌출혈로 쓰러져 말도 못하고 누워 지내야 했으니 얼마나 고생스러웠겠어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또 100살까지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의 이쪽 방엔 어머님이 계시고 나는 2층에 있어요. 우리 어머님이 옛날 분이지만 지혜로우셔서 아들인 나한테도 이따금 생각해야 할 만한 말씀도 하시거든요. 한 번은 나보고 얘기 좀 나눠보자고 하시는데 당신 생각이 또렷하고 올바를 땐 유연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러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내가 먼저 가고 내 처까지 가게 되면 너 혼자 남을 텐데 집이 빌 텐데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예요. 유언이에요. 그런데 그때는 내가 그 뜻을 깨닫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셔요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물론 내가 알아서 할 텐데 이렇게 혼자 두고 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다고 하셨어요. 그때 내가 70대 후반이었는데 나는 오래 살아야 90까지 살 텐데 여자친구가 생기고 결혼하고 그럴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어머니는 마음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97세쯤 돼서 일을 많이 하니까 방송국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이 농하느라고 왜 혼자 계시냐, 여자친구도 있고 그러면 좋지 않냐고 해요. 그래서 한 번은 어느 방송에서 농담 삼아서 지금은 바쁘니까 2년은 열심히 일하고 99세가 되면 신문에 광고를 내겠다. 99세 노신사가 여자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뜻이 있는 사람은 응모하라고 광고할 테니 그때까지 참아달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덧 100세를 넘겼어요. 나는 내 제자나 다른 사람이 나와 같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할 때는 평균 수명도 길어졌으니까 될 수 있으면 서로 위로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성 친구가 있는 거, 그걸 권해요. 나는 괜찮고요. 그런데 사람은 행복하게 살 권리도 있지만 또 의무도 있는 것 같아요. 의무가 있다고 하면 이상하지만 우리 어머니 뜻에 보답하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 아들 혼자 남으면 어떡하지 하는 것은 손주가 있어도 어머니의 사랑이거든요. 그런데 이 다음에 나이 들어보면 알겠지만 80대까지는 남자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나 90세가 넘으면 인간애로 변해요. 부부도 처음에는 연정으로 살지만 애들 키우면서는 애정으로 살고 늙은 다음엔 인간애로 살거든요. 50대 후반의 부인들과 얘기를 하다가 어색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어떤 아버지가 혼자 되고 큰딸에게 아들 집에 가고 싶은 생각 없으니까 너희들 다섯이서 매달 돈을 모아서 나를 도와라. 그러면 나는 혼자 독립해 살겠다고 제안했대요. 그렇게 아버지는 남한 산성 밑에 있는 조용한 곳에 셋방을 얻고 혼자 지내게 됐어요. 자기 나름대로 규칙적이지만 자유로운 생활을 계속했어요. 기상시간, 아침 식사, 청소, 산책, 점심 먹는 식당, 식사 후에 들르는 커피숍 등 모든 게 불만스럽지 않았어요. 상당히 긴 세월을 그렇게 지내다가 길 위에서 넘어져 할 수 없이 요양병원으로 입원을 하게 됐어요. 하루는 작은 딸이 병간호를 하는데 아버지가 잠꼬대를 하면서 보고 싶다는 말을 하더래요. 잠이 깬 후에 딸이 물었대요.
아버지, 어머니가 보고 싶으시죠?
어머니가 떠나간 지 20년이 되는데 보고 싶은 생각은 없어진 지 오래다.
그러면 군대에 같이 있던 친구분들이 보고 싶으세요?
이 나이에 친구는 무슨 친구? 생사도 모르고 사는데.
그러면 누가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보고 싶긴 누가 보고 싶어.
시침이를 때는 아버지를 이상하게 생각한 큰 딸이 나중에 넌지시 말했대요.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만나도록 해드릴게요.
아버지의 대답은 뜻밖이었어요.
매일 들르던 다방에 미스박이 보고 싶기는 한데.
큰딸은 어머니나 자식들보다 미스박이 제일인가 보다고 섭섭해하다가 역시 아버지는 늙어서도 남자인가 보다고 생각을 바꾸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큰딸이 미스박을 찾아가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되었다고 해요. 아버지는 미스박이 온다고 하니 거울을 보면서 머리를 매만지고 옷차림을 단정히 하더래요. 둘만 있는 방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큰딸의 얘기였어요. 듣는 사람들이 다들 웃었고 나도 웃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나에게 남자는 죽을 때까지 남자인가 보지요? 라고 물어요. 그럼 남자가 여자로 변하겠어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서도 속으로는 그래 남자는 다 그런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보면 오래전 내 어머니와 적기 누님의 판단이 옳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돼요. 적기 누님은 내 팔촌 되는 누님인데 나보다 7, 8년 연상이에요. 진짜 이름은 기억을 못하고 우리 집안에서는 다들 적기 누님이라고 불렀어요. 옛날 평양에서 일찍 부잣집 맏며느리로 출가를 했는데 3, 4년이 지나도록 아기를 갖지 못하자 친정으로 쫓겨왔고 그 후 서울시 쪽에서 일을 하며 40년 동안 혼자 지냈어요. 그 누님이 한 번은 집으로 찾아와 작은 어머니라고 부르는 내 어머니와 긴 이야기를 나누고 간 일이 있었어요. 어머니에게 들은 사연은 약간 뜻밖이었어요. 한 부인이 누님을 여러 차례 찾아와 친정아버지가 상배하고 혼자 된 지 여러 해가 되는데 홀로 계시는 것이 마음 아파 두 오빠와 상의해 새어머니를 모시자고 합의를 보았다고 했대요. 그러면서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다가 적기 누님을 알게 됐고 가족회의에서 결정했으니까 거절하지 말고 새어머니가 되어달라는 간청이었어요. 누님이 내 어머니를 찾아와 그 얘기를 상의한 것은 늦은 나이에 팔자를 고치는 것이 주변에 망신스럽기도 하고 동생들의 가족에게 누가 될지 모르겠다는 거였어요. 어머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평생 아들, 딸도 없이 사는 것이 애처로웠는데 더 나이 들면 갈 곳이 없지 않느냐. 그 할아버지가 건강하다면 팔자를 바꿔라. 혹시 건강이 좀 나쁘더라도 어차피 도와주러 가는 길인데.
결국 누님은 결혼을 허락했어요. 한 가지 조건이 있었다고 해요. 결혼을 하고 서울에 사는 것은 남들에게 부끄러우니 미국에 가서 결혼을 하고 살다가 서울 가족들이 보고 싶으면 다녀가면 좋겠다는 거였어요. 나는 지금도 적기 누님이 어디서 결혼식을 올렸는지 몰라요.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자영은 93세에 세상을 떠났고 누님은 2년 뒤에 자영 옆으로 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지금도 생각해 보곤 해요. 그때 누님의 선택이 옳았다고요.
부부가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다가 한쪽이 먼저 가게 되면 남은 사람이 느끼는 그 공허감과 고독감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옛날에는 효성스런 자식들이 있어 괜찮다고 자위하기도 했으나 그 고독감은 자녀들이 해결해주지 못해요. 한 발로 서 있는 것 같은 쓸쓸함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나는 나이 들어 혼자 된 제자들에게 가급적 재혼하라고 권해요. 결혼을 지속시키는 건 서로 가엾어하는 마음이라고 하지요. 오래 함께 살면 사랑이 가엾어하는 마음이 되는 거라고요. 할배가 앞산을 못 넘고 할매가 처마에 등불 달아놓는 것도 가엾어하는 마음 때문이겠지요. 구독자 여러분의 풍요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지금까지 신중년 연구소였습니다.